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 자, 오늘은 새롭게 에파시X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조금 늦었긴 하지만 업데이트 된 것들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새로운 포털이 생겼더라고요. 여러분들 새로운 포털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시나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새로운 포털은 여기로 맵에 보면 이렇게 생긴 곳이 있습니다. 섬을 좀 확대해서 보면 잘 보이려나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알겠죠? 무려 10QD부터 갈 수 있는 새로운 섬이 있습니다. 오, 새로운 차원. 저 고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살짝 한 바퀴 돌려볼까요? 여기 보니까 연두색 돼지가 있고요. 여기 뽑기도 있어. 숨쉬기 스타일. 저 이미 다 있는 거라서 근처에 뽑기 기계도 다 가져오긴 했네요. 여기 고래섬도 있고, 고래나무는 100QD 차크라? 야, 엄청나게 고수들만 모아놨구먼. 맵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이 사실 맵을 보는 게 있죠. 미니맵을 보면 돼. 아니야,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맵이 엄청 크잖아. 이거 맵을 더 크게 못 보네요. 여기 보니까 다른 마을도 가는 맵이 있어요. 테스트장도 있고 도플라밍고가 있어? 나 너무 잡고 싶은데? 와, 맵 왜 이렇게 이뻐. 와, 맵은 진짜 잘 만든다. 그랜드 피스보다 나은 것 같은데? 맵이 엄청 고퀄리티인데? 맵 되게 신경 써서 만들었네. 이래서 오래 걸렸구먼. 이 정도면 이해해줄 수 있죠. 몬스터들도 딱 컨셉에 맞게 잘 표시되어 있네요. 때리지 마요. 맵이 완전 고퀄리티인데? 역시 에파시 믿고 있었다고? 아, 근데 좀 생각보다 맵이 넓다. 맵이 왜 이렇게 넓은 거죠? 아, 이거는 그 도플라밍고 섬에 있는 그 콜로세움 같은 거네. 여기서 10QN. 와, 아직 저기까지 도달한 사람이 없나봐요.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진짜 이상하게 생긴 하늘섬이 하나 있는데요. 미니맵에서 보면은 라스 노치스라고 있는데 내구성 훈련하고 포탈 같은 게 있나? 뭐야, 뭐야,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아, 여기 포탈 가까이 가면 E키가 있네. 가까이 가서 E키 누르면 되네요. 오, 여기 뭐야. 여기 새로운 차원이 있네. 리키로라는 거 스폰 됐네요. 한번 가서 잡아볼까? 1키오라 여기 소환됐네. 친구인가 보다. 뭐야. 와, 사람들 겁나 세. 나 얼굴 한 번 봤다. 여기서도 몬스터들이, 보스들이 소환이 되네. 와, 여기 뭐야, 이 엄청난 차원이. 맵은 진짜 잘 만들었다. 여기 하늘섬 거기 같은데요? 하늘섬 종. 원피스에서 하늘섬 갈 때 종 치는 거 있거든요? 오, 여기 사람들 수련하고 있네. 사람들 머리 위에 다 뭔가 떠 있네요. 여기도 차원이 있네. 여기도 차원이 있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 여기 상지에 그 상점도 있네. 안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여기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배들이 엄청 많은데? 바다 야수가 나오는 곳이네. 오, 뽑기.
뽑기는 뭐 달라진 건 없네요. 뽑기도 뭐 22개의 새로운 챔피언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여기도 다가오는 보스가 써있네. 플라밍고, 악명의 꽃병아리, 바다 야수, 얼키오라, 리카, 에넬. 와, 여기도 퀘스트가 있지 않을까? 이거는 사이드 퀘스트고. 여기도 붐아저씨가 있네. 붐아저씨는 어딜 가나 있네요. 붐아저씨한테 일단 퀘스트 받아줍시다. 악마 거미 5마리를 죽이라는데 이 친구들은 여기 없잖아요? 나 가서 하고 와야 돼. 이 친구들은 뭐 얼굴을 보여주지 않겠니? 그거 나오던 진짜 거미네. 내 빛빛 열매 잘 안 죽는구먼. 얘네 상향됐나요? 5마리를 총 죽이라 했는데 뭐 열매만 써도 금방 죽일 것 같긴 해요. 빛빛 열매가 지금 세계 최강이거든? 사실 더 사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긴 해요. 붐아저씨 다 깼습니다. 퀘스트 완료했다고요. 10QD랑 내구성 하는 거 생각보다 좀 걸리겠네요. 3분 30초 뒤에 이거 바뀐다. 새로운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도로 새로운 칼이 나왔다고 하거든요. 새로운 칼 한번 보러 가시죠. 이제 시즌 퀘스트를 다 깨가지고 1일 퀘스트는 깨도 의미가 없네요. 아 맞아, 1일 퀘스트 해도 저게 나오긴 하지. 보상이 나오긴 합니다. 오케이, 조루형 여기도 있구만. 새로운 퀘스트를 줬네요. 검 10QD 새로운 검을 주는구만. 일단 이 퀘스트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깨보도록 할게요. 맵을 좀 더 뒤져봐야 될 것 같긴 해. 여기 매구라는 퀘스트가 있던데? 뭐야, NL이 뜬 거야? NL 한번 잡으러 가보자. 오, NL 나도 한 입만. 나 셀까 약할까요? 와, 잡을 수는 있는데 딜이 잘 안 박히네. 나도 한물 갔나? 얼어붙어 있다고? 와, 얼어있는다니 무슨 전기 쓰는 애가. 오, 턴더 트라이먼트 얻었다. 새로운 검 얻었네요. 새로운 검을 얻었어. 어? 턴더 트라이언트 검이 아닌가요? 검 스킨이네. 아, 근데 왜 앞에 삼지창 같은 게 있지? 앞에 삼지창 같은 게 있네요. 삼지창. 근데 사실 봉으로 되어 있어야 되잖아. 오, 저주받은 기술이란 게 있네. 저주받은 기술이란 게 생겼네요. 오, 새로운 저주받은 기술이 나왔구먼. 와, 뭐가 떴다 떴었어. Curse Speech 희귀 떴네요. 특별 레티오 무제한 0.51% 뜰 수 있을까? 근데 이거 약간 주술회전 그런 건가요? 노란색까지는 떠야 된단 말이죠. 와, 이거 진짜 안 나오네. 얼마나 좋은 거길래 그런 거죠? 오, 떴다! 떴습니다. 노란색 전설 떴어요. 근데 빨간색 무제한은 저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돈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 레이티오, 다이렉트 주머, Curse Speech, 그리고 하나는 노란색인데, 아, 여기 있다. Weapon Specialist. 일단 한번 보자. 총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칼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오, 권총을 여러 번 쓰는구만. 괜찮은데요?
<laughs> 아, 잠깐만. 다 피해버리는데? 이거 맞냐? 힘 내구성, 힘 내구성이네. 아, 힘 내구성, 힘 내구성이야? 다른 것도 한번 보자. Cost speed, 부표 explode 터지기? 아, 이거는 차크라 두 개랑 힘 들어가네요. 요건 좀 쓸만하겠다. 아, 근데 범위가 너무 짧은데? 다이렉트 주먹. 이거 왠지 좋아 보일 것 같아. 오, 펀치. 왠지 주먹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다 주먹이네. 주먹 스킬이 많이 늘었네요. 주먹이 떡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이티오. 안경을 쓰는 건데 붕괴. 근데 뒤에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이 친구? 아, 이거는 차크라네. 차크라 두 개에다가 저거. 오, 이거는 좀 쓸만할 수도. 이거는 DD 아니고 이동기로 쓸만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PVP로 할 때 이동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때 한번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보스가 또 뜨고 뽑기가 바뀌었을 것 같아요. 와, 사카나 뽑아봐야지. 리카가 스폰됐대요. 오, 리카. 와, 엄청나게 무섭게 생겼는데요? 와, 입에서 막 미사일 발사하고 난리다. 퀄리티가 훨씬 좋아지긴 했네. 딜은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 나 생각보다 세. 오케이, 보상 맛있고. 오, 떴다! 사카리나. 떴어, 떴어. 한 50만원 썼나요? 뭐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25% 모든 힘, 차크라 데미지를 올려준대요. 25% 정도? 얘 뭐 마다라보단 좋은 것 같아. 근데 힘을 올려주는데 차크라랑 힘 데미지를 올려줘봤자 뭔 의미가 있죠? 2% 확률로 플레이어들의 체력을 매초 채워준대요. 이런 건 좋은데? 아, 5% 확률로 상대 데미지에 회피도가 있네요. 야, 이러면은 우리 상점에 있는, 그러면 제가 이 저주받은 것만 한번 뽑고 가야겠네요. 0.51% 내가 깰 수 있을까? 오, 떴어! 와, 바로 떴어. 이게 뭐야. 야, <laughs> 야, 저 바로 떴습니다. 이거 뭐야. 한번 보자. 아니, 뭐야, 이렇게 쉬운 거였습니까? 아, Reversal Red? 오, 뭐야. 오, 레이저포로 발사하는구나. 범위 넓어서 좋은데요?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와, 하나 힘이고 세 개 다 차크라? 이거면 무조건 쓰죠. 차크라가 좋기 때문에. 차크라 딜이 좋기 때문에. 근데 힘도 생각보다 이거 힘 나 거의 안 올린 건데 이 정도면 생각보다 좋아요. 스킬 쿨감도 엄청 빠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액세서리는 딱히 좋은 건 안 나왔네요. 바다왕, 해왕이나 살짝 보러 갈까요? 해왕은 <laughs> 별 그렇게 멋있진 않네.
뭐야, 나 한 대도 안 때렸어? 여기 새로운 보스 카타구리라고 떴네요. 오, 카타구리가 여기 보스있네. 여러분들 마지막 보스는 카타구리였습니다. 뭐야, 얼어붙어 있는 동안 카타구리한테서 열매도 주는구나. 카타구리 요번 거 보스 한번 얻어볼만 하겠는데요? 이런 건 솔직히 그냥 돈밖에 벌 게 없고. 오, 카타구리 스카프가 떴다. 아니, 한 번 돌렸는데 오늘 왜 이럴까? 카타구리 스카프가 떴는데, 카타구리 스카프는 15%로 열매 데미지도 모두 증가시켜주고, 오, 괜찮은데요? 15%면? 아, 15%. 근데 황제망토도 15% 열매 데미지 높여줘. 이미 황제망토가 훨씬 좋긴 하네요. 차크라 공격도 20% 높여준대. 아, 이거는 좀 아쉽네. 차크라 공격을 높여주냐 아니면 열매 데미지 높여주냐. 근데 열매 데미지 높여주고 차크라 공격까지 높여주면 나 사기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얼굴이 안 보이는 게 좀 웃기네요. 자, 여러분들 한 번씩 다 알아봤고요. 새롭게 업데이트된 코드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살짝 알아보겠습니다. 코드 쓰는 게 왼쪽에 점박이 3개 누르고 새 누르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코드를 이렇게 쓰시면 통계 부스터를 주네요. 어드벤처 티켓도 준다는데 코드에다가 이렇게 쓰면 1스텝 부스터에 1M 부스터를 준답니다. 코드가 이미 사용됐대요. 이거 아직 되는 겁니다. 그리고 2스텝 부스터에다가 2M 부스터 이렇게 쓰면 2스텝 부스터에 2M 부스터. 오, 정확하게 주네요. 그리고 이렇게 쓰면은 2스텝 부스터에 2M 부스터. 오, 잘 주는구만요. 그리고 이렇게 쓰면 2스텝 부스터에다가 토너먼트 동전 부스터 맞아. 그리고 2스텝 부스터에다가 2M 부스터. 오, 코드가 많네. 2스텝 부스터 이렇게 쓰면 2스텝 부스터에다 2M 부스터 또. 그리고 이렇게 쓰면 2000 차크라. 이렇게 쓰면 또 2000 차크라. 그리고 이렇게 쓰면 또 2000 차크라. 또 이렇게 쓰면 2000 차크라를 주네요. 자, 이렇게 코드를 다 알아봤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